자, 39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of로 문장이 시작되면은 뭐뭐 중에서란 뜻이에요. 그래서 of many forest plants that can cause poisoning. 자, poisoning 하면은 중독이죠. 자, 그 독에 이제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중독을 자, cause 하면 야기하다죠. 중독을 야기할 수 있는 자, 숲 식물들 중에서, 많은 숲 식물들 중에서 이제 주어 동사 나오네요. 자, 야생버섯이죠. 야생버섯이 뭐일 수가 있나요? Be among the most dangerous. 가장 중요한 것들 중에 있을 수가 있다 이거예요. 자, 뭐뭐 중에서. 자, 그래서 가장 위험한 것들이겠네요. the 형용사 나오면은 자, 가장 위험한 것들. 자, the 플러스 형용사 나오면은 위험한 뭐 형용사한 것들 이렇게 되기 때문에 가장 위험한 것들 중에 있을 수 있다. 뭐가요? 바로 이 wild mushroom, 야생의 버섯들이요. 자, 그래서 this is because 이게 뭐기 때문인가? 이것은 자, 이것은 누가 뭐 하기 때문이에요? 사람들이 가끔씩 confuse. 자, confuse 하면은 confuse and가 나오면요. 뭐랑 뭐를 헷갈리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뭐랑 뭐를 헷갈리냐면은 자, poisonous, 독성, 그리고 edible, 먹을 수 있는, 자, 먹을 수 있는 그런 품종, variety 하면 품종이란 뜻이 있어요. 자, 그런데 이거 독성의 edible 하면 먹을 수 있는, 독성이 있는, 자, 독성이 있는 그리고 먹을 수 있는 요런 품종들을 헷갈리기 때문입니다. 가끔씩. 그러거나 혹은 그들이 독버섯을 먹기 때문이죠. 그런데 뭐 하지 않고서요. Without making a positive identification of a variety. 자, 뭐냐면은 자, positive identification, identification 하면 확인인데요. 자, 이거 positive가 오면은 긍정적인이 아니라 확실한 확인입니다. 자, 그래서 확실한 확인을 만들지 않고서 without ing 자주 나오죠. 뭐뭐 하지 않고서. 그러니까 그들이 버섯을 먹는다는 얘기죠. 그런데 확실한 확인을 만들지 않고서요. 뭐에 대해서요? 그 품종에 대해서요. 자, 그래서 그렇게 하기 때문에 자, 1 하거나 2 하기 때문에 뭐 그렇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자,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이 enjoy ing 하면은 뭐뭐 하는 걸 즐기다죠. enjoy 다음에는 ing가 옵니다. 자, 그래서 헌팅하는 걸 즐깁니다. 뭐를요? Wild species of mushrooms. 자, 뭐냐면은 야생종이죠. 야생종. 버섯의 야생종을 봄 시즌에 이렇게 헌팅하러 가는 걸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누가 뭐 하기 때문에요? 그들이 그 버섯들이 아주 훌륭한 그런 식용 버섯들이기 아주 식용 버섯들이고 이 봄에 피는 것들이요. 봄에 피는 것들이 아주 훌륭한 식용 버섯들이고 매우 자, prized 하면은 아주, 자, prize가 동사로 소중히 여기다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pp가 나왔으면 뭐 되는 이죠. 그러니까 자, 소중히 여겨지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왜냐면 그들이 자, 첫 번째로는 매우 식용, 자, 엄청 우수한 식용버섯일 뿐더러 그들이 매우 소중히 여겨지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 야생의 mushroom 종을 봄에 먹는 걸 좋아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자, 그러나 some wild mushrooms are dangerous, leading people to lose their lives due to mushroom poisoning. 자, 중요한 거는 그러나 몇몇 야생 버섯들은요, 위험합니다. 자, 그런데 그러고 나서 컴마 ing 나왔으면은 뭐뭐 하면서겠죠, 분사구문. 자, 그런데 lead to가 나오면은 자, 누가 뭐 하게 이끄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그들의 생명을 잃게 이끌면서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lead 목적어 to 동사하면 얘가 얘하게 만들다라는 뜻이죠. 자, 그래서 사람들이 뭐 때문에 생명을 잃게 만드냐면은 due to도 다음에 명사 나옵니다. 그러니까 명사 때문이겠죠. 바로 뭐 때문에? 자, 버섯 중독이죠. 버섯 중독 때문에. 버섯 중독 때문에 그들의 생명을 잃게 만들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4번은 답이기 때문에 제끼고 5번 to be safe, 안전하기 위해서는 사람은 뭐 해야 하나요? 할 수 있어야 합니다. Identify 하면 식별하다죠. 알아보다. 자, 그래서 식용버섯을 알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 Before ing 나오면은 뭐뭐 하기 전에죠. 자, 그래서 어떤 야생의 것도, 어떤 야생의 버섯도 먹기 전에 반드시 알아보고 먹어야 된다. 식용버섯인지를. 그렇게 해야 뭐 안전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